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예배를 위해서 많은 분들 수고해 주셨어요. 우리 김현지 사모님 은혜로운 찬양, 또 우리 찬양단 어, 환영 안내, 주차봉사, 예배 비디오, 네, 모든 분들 중보기도, 또 카페, 식당 봉사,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큰 박수로 감사의 마음 전합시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입니다. 빛과 소금이 없는 세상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끔찍한 일이죠. 그만큼 빛과 소금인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것은 세상을 정화하며 생명을 나누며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마치 코로나십구로 인해 세상이 완전히 뒤바뀐 것과 같은 변화, 그것보다 훨씬 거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빛과 소금이라면. 그렇다면 문제는 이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세상에서 빛이고 소금입니까? 빛과 소금인 그리스도인이 가져올 세상의 변화는 한순간에 천지개벽하듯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한 사람 한 사람 안에서 점진적으로 일어납니다. 이 점진적인 변화는 빛과 소금인 그리스도인 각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변화는 한 사람을 통해 일어나는 작은 변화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온 세상을 천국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마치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대한민국 최초의 코로나 확진자가 인천에서 생겼지만 그로부터 시작된 바이러스의 전염이 온 나라를 뒤흔든 것과도 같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를 시작한 사람 중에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변화시킨 위대한 증인입니다. 그에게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감염시킬 강력한 전염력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은 사도 바울을 가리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 바로는 이 자는 염병 같은 자요, 온 세계에 있는 모든 유대인 사람들에게 소란을 일으키는 자요, 나사렛 도당의 우두머리입니다. 이 말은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벨릭스 총독에게 바울을 고소한 내용입니다. 아나니아는 바울을 가리켜 전염병 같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바울이 가기만 하면 그 지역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기고 마치 전염병이 퍼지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 바이러스가 퍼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말과 행동과 가르침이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서 전염병과 같이 퍼져 나갔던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강력한 전염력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두 바울과 같이 예수 생명 바이러스를 전하는 사람이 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교회와 성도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언제나 생명의 복음을 전염시키고 예수 바이러스로 감염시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에 대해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생명 바이러스를 감염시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의 마음이 복음의 생명 바이러스에 대해 면역력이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복음이 쉽게 전염되지 않습니다. 사실 그 원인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빛과 소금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의 명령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사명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전염력을 회복하고 키워야 합니다. 우리가 생명 바이러스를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먼저 생명 바이러스의 보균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조 알드리치라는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인은 좋은 소식을 나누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이 좋은 소식이 되어야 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예수님으로 감염시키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에게 감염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우리 자신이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바이러스가 복음이 살아있을 때 우리는 빛과 소금입니다. 우리가 빛이 아니고 소금이 아니라면 어떻게 빛을 발하고 어떻게 맛을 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진정한 빛과 소금이 될 때 우리는 누군가에게 예수 바이러스를 전하고 감염시킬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생명 바이러스로 감염되었다는 증상이 빛으로, 맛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많은 불신자는 그들이 이미 만났고 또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복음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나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도 내 주변에 그리스도인들이 몇 명 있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들에게 별로 매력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은 마음도 좁고 더 이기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독선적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매력이 없는 것은 예수 바이러스로 감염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생명 바이러스에 감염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예수님의 선하고 아름답고 거룩한 성품과 삶의 모습을 증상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자신에게 예수 바이러스에게 감염된 증상이 있습니까? 얼굴이 빛나고 온유하고 겸손하며 평화를 추구하며 섬김과 사랑의 삶으로 증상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빛과 소금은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자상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 안에서 변화되고 밝고 생명력이 넘치는 긍정적인 자상을 가져야 합니다. 자상이란 곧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자기 이해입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내 안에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이 있는 빛과 소금이다. 나는 빛이고 나는 소금이다 라는 분명한 자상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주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존재라는 기쁨과 확신이 있을 때 항상 밝고 긍정적인 자신의 모습을 지닐 수 있어요. 바른 자아상을 가진 성도는 억지로 경건하고 거룩한 것처럼 꾸밀 필요가 없습니다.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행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빛나기 때문이죠. 자연스럽게 맛깔스러운 삶을 살기 때문이죠. 바른 자아상을 가진 성도에게는 늘 안정감이 있어요. 남이 자신을 어떻게 볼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자연스럽게 자신 안에 있는 복음의 가치를 드러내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자신의 자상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이렇게 빚어진 것이 오묘하고 주님께서 하신 일이 놀라워 이 모든 일로 내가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영혼은 이 사실을 너무도 잘 압니다. 다윗은 자신이 너무나도 오묘하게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라는 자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는 자신의 개성, 기질, 열정, 관심, 능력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설계하여 주신 복된 존재임을 감사로 받아들일 때 진실하고 건강한 영적 자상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바르고 거룩한 자상을 가질 때 예수 생명 바이러스에 감염된 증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그런 마음과 삶의 태도가 불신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전달되고 표현될 때 우리는 빛과 소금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것입니다. 어떤 글을 보니 불신자들은 흔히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에 매여서 감성적으로 메마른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면 화도 내도 안 되고 슬퍼해도 안 되고 고난 중에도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가야 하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정말로 그리스도인들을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잘못한 것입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 미국에서 목회할 때 어린 자녀가 갑자기 죽어서 장례를 하게 된 자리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을 인도하신 목사님은 설교하면서 부모에게 슬퍼하지 말고 감사하라고 하였습니다. 자녀가 천국에 갔으니 감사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깊은 뜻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서 함께 울고 함께 슬퍼하고 부모에게 많이 울어도 된다고, 그게 더 신앙적이지 않을까요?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은 슬퍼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느낌과 감정을 또한 생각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건강한 자아상을 가지면 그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에 대해 진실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다른 사람의 아픔과 슬픔과 고통의 판단과 정죄가 아니라 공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점이 중요합니다. 이십여 년 전 동남아 지진 해일 쓰나미가 밀려왔을 때 엄청난 인명 재산 피해가 있었죠. 그때 유명한 목사님들 중에는 무슬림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 하나님이 정의로운 심판을 내리셨다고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교만한 모습입니까? 여러분 유튜브 보면서 설교하는 거 보면서 이런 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요즘 너무나도 잘못된 것들이 많아요. 가능하면 유튜브 보지 마세요. 이것은 빛과 소금의 모습이 아니겠죠. 오히려 예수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누구나 공감할 줄 알게 되고 세상의 고통과 아픔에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세상의 고통과 공감할 수 있을 때 생명 바이러스를 전염시키고 전파할 수 있는 거예요. 한국 크리스찬들이 너무나도 세상의 아픔에 공감할 줄 몰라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과 접촉할 때 감염되죠. 그래서 다 비대면하고 모이지 못하게 하고 그랬어요. 똑같아요. 우리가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세상과 접촉하고 세상의 아픔과 접촉하고 세상의 절망과 함께하는 우리의 마음이 접촉할 때 예수 생명 바이러스를 전염시킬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전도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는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자신의 브이아이피로 작정하였다면 어떻게 그와 함께 웃고 그와 함께 울어줄 수 있을지를 기도하고, 그렇게 생명 바이러스를 전염할 접촉점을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불신자들 앞에서 복음의 생명을 전하고 예수 바이러스를 전하려면 아이러니하게도 우리의 부족함과 잘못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너무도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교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는 생각을 조사한 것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은 고집세다, 교만하다, 자기주장 강하다, 그런 것들이에요. 진실하게 자기 잘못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할 줄 아는 사람이 오히려 사람들의 환영을 받고 마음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실수를 하거나 잘못하면 그것을 숨겨야 한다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자신을 넘어서서 잘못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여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요. 용서해줘요. 라는 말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녀들에게도 얘야, 아빠가 잘못했어. 미안해. 용서해줘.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놀랍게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할 때 더 큰 신뢰를 얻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배우자에게, 자식에게, 부모님께, 친구에게 한 번도 잘못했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완전한 사람이든지 진실하지 못한 사람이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많은 직원을 두고 회사를 경영하던 한 사장님이 자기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에 대한 간증을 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양심적이고 상냥하고 일에 몰두하는 크리스천 사원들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끌렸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감동적이었던 일은 따로 있었습니다. 한 사원이 어느 날 일이 끝난 후에 자신을 만나줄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이 교회가 다닌 것을, 교회에 다닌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나보고 교회에 오라고 할까봐 걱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머리를 숙이고 사무실에 들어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장님, 몇 분이면 됩니다. 용서를 구하러 왔어요.
저는 여러 해 동안 회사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마다 회사의 물품을 제가 몰래 가져다가 썼습니다. 어떤 때는 근무 시간을 속여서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몇 개월 전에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은혜로 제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잘못을 깨닫고 이렇게 사장님께 고백합니다. 저를 해고하셔도 따르겠습니다. 감봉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하나님과 사장님 앞에서 저의 잘못을 고백하고 바로잡고 싶습니다. 이 사장님은 이 사원의 말을 들으며 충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사원을 이렇게 변화시킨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인지 정말 알고 싶어졌고, 그 다음 주일 그 청년, 내가 어느 교회 다녀? 그 교회에 처음으로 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회사원이 사장님을 예수 바이러스로 전염시킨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대단한 복음 제시법이었습니까? 멋진 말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겸손함과 진실함이었습니다. 그렇게 빛과 소금인 것입니다. 우리의 진실한 삶, 우리의 정직한 삶, 우리의 바른 삶이 예수 바이러스를 전하는 강력한 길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대할 때 겸손해야 합니다. 비록 세상이 불의와 오해와 악감정으로 우리를 대해도 우리는 겸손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할 수 있고 거짓된 삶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진정한 성도가 되는 것이야말로 진짜 전도자가 되는 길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에 대해 흔히 하는 말이 뭐죠? 교회 다니는 사람 말이 많다고 합니다. 이 말의 이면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말을 많고 말을 잘하지만 삶은 그렇지 못하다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수많은 사람들이 감명을 받고 제자가 되어 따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신적 권위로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언제나 말씀과 삶이 일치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을 다 행하면 너희는 내 친구다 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놓으셔서 우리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몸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그들에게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에 어머니를 요한에게 맡기셨어요.
야고보 사도는 분명히 말씀하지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그들에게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부르게 먹으라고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믿음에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행동합니다. 행동으로 증명되지 않은 말로는 누구도 예수 바이러스를 감염시킬 수 없습니다. 진실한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 진실한 사람이에요. 진실한 사람이 세상을 그리스도로 감염시키는 강한 영향력을 지니는 것입니다. 십일월 구일은 브이아이피 초청주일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기도하며 전도하며 준비해왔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한 번으로 끝나는 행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평생 예수님을 전염시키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새롭게 시작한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의 진실함으로 불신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삶, 빛과 소금이 되기에 힘쓰십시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이 좋은 사람, 좋은 소식이 되어야 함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진실한 자아상을 가져야 합니다. 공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말하는 대로 행동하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며 전도하는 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며 예수로 전염되어 천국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그 복된 날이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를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빛과 소금이라면 뭔가 세상은 달라지고 교회도 변화되고 우리의 가정도 새로워지고 우리의 모든 일들이 놀랍게 변화될 터인데 저희들은 온전한 빛과 소금으로 사는데 너무도 부족하였습니다. 이러한 저희들에게 세상에 복음으로 영향을 끼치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고귀한 존재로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놀라운 모습을 기대하심을 저희들이 다시금 깨달았으니 우리 모두가 진정한 빛과 소금의 존재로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저희들은 압니다. 저희들에게 변화할 용기, 도전할 용기, 믿음 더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잡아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거룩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들, 그 아름다운 삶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바이러스를 전하며 누군가에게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고 함께 천국의 유업을 누리는 그 영광스러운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